모든 국가에서 모든 형태의 빈곤 종식을 맡게 된 1조 태권도 전공 이태인입니다. 저희의 전략은 첫 번째, 사람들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 빈곤을 막기 위함이고, 두 번째는 빈곤 종식으로 사회에 긍정적 역할을 미치기 위함입니다. 프로그램 및 주제는 모든 국가에서 모든 형태의 빈곤 종식입니다. 저희 첫 번째 대안은 빈곤 종식을 위한 캠페인 활동, 두 번째, 빈곤 종식 장려교육 적극 공유 및 홍보, 세 번째는 소량의 기부입니다. 저희의 느낀 점은 이재웅 학우님은 빈곤 종식에 대해서 조사해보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아서 뿌듯한 경험이었다 라고 했고요. 왕종민 학우는 이번 기회를 통해 빈곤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다. 그리고 이태인 학우는 빈곤 종식이 뭔지 몰랐는데 이번 계기로 알게 되어서 좋았습니다. 이종현 학우님은 전 세계의 빈곤의 심각성을 깨달았고 나도 여러 가지 낭비한 것에 대해 반성하게 되었다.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.